34절과 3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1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저녁에 예물 드리신 분 있습니다. 감사 예물 김정화 집사님 드리셨습니다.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공황장애를 치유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감사 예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비전헌금 드리신 분들입니다. 이병민, 이병욱 청년, 이상수 집사님, 김정화 집사님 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저녁에도 우리에게 이 귀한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밤에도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기도로 부르짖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또 한번 깨닫고 결단하게 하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각 사람의 그 심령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음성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마음껏 선포되어지는 귀한 이 저녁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또 김정아 이사님 또 특별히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또 찬양하며 감사 예물을 드렸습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순탄하지 않았고 또 때로는 너무나 두렵고 또 어려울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그 모든 상황들을 뒤돌아보니 언제나 인도하셨고 치유해 주셨고 역사해 주셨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게 아버지 또 한번 새삼 깨닫게 되고 그 가운데 간증이 아버지 이루어지게 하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집사님 아버지 허락해 주신 그 건강 아버지 유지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로 부르짖는 우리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비전헌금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아버지, 이 예물에 담긴 기도 제목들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물에 담긴 그 기도 제목들 다 아시는 줄 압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그 기도의 제목들 단지 어떤 염려거리와 또 두려움거리가 아니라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하며 나아가는 귀한 간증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뭐라고 대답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예수님의 제자답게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분이 누굽니까? 이런 질문을 여러분들이 받는다고 생각하면 뭐라고 대답하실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나름대로의 기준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다닌 지 몇 년이 되었는지, 직분은 무엇인지, 어떤 봉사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술은 마시는지, 담배는 태우는지, 험한 말은 하지는 않는지, 이런 나름대로의 기준들, 적당한 기준이 있어야지 우리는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우리는 어떤 이런 일련의 기준들을 가지고 나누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이 주변에 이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그 많은 기준들, 적당해 보이는 그 기준들이 아니라 훨씬 더 중요하고 확실한 하나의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인지, 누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지, 누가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고 예배하는지, 그것들을 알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기준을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답게 잘 살아내고 있는지, 예수님의 제자답게 신앙생활을 잘 이어가고 있는지, 그것은 사랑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몇 년째 출석하고 있는지, 세례는 받았는지, 직분은 무엇인지, 어떤 봉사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지 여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이 교회 공동체, 주변의 사람들, 함께 사역하고 있는, 동역하고 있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 그 많은 지체들, 그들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그들을 위해 얼마나 헌신하고 수고하고 내 것을 내어놓고 있는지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저녁에도 우리에게 허락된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삶을 점검해보는 귀한 저녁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여기실 만한 열매들로 가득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먼저 나누어 볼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새 계명에 대한 부분입니다. 본문 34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대적들에게 잡히시게 되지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 하늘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시어 올라가시게 되지요.
더 이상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떠난 후에 이 땅에서 제자들은 혼자서 예수님 없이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혼자 남겨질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내가 없는 동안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그것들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시지요. 새로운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18장에서 붙잡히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오늘 본문 13장부터 17장까지 꽉꽉 채워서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 그 가르침들을 계속해서 전파, 선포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3장부터 17장에 담겨진 우리 주님의 가르침들, 그 말씀들 정말로 중요하고 주옥 같은 말씀들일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그 중요한 말씀들이 시작되는데 그 시작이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새로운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게 첫 번째 말씀 가르침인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실 굉장히 이상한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옆에 사람 사랑해줘라. 옆에 사람을 위해서 긍휼과 자비와 헌신을 베풀라. 이 말씀 절대로 새로운 계명, 새로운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이 율법은 이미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이지요. 레위기 19장 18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이미 계속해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전혀 낯설지도 않았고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아마도 예수님의 이 말씀, 이 가르침을 들었던 제자들은 조금 의아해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왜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이 새로운 계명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곧바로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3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렇게 사랑해라. 이게 내가 너희들에게 줄 새로운 계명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사람들이 생각했던 사랑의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들을 사랑하고 나와 관계가 있고 나에게 유익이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얼마든지 내 사랑, 긍휼, 자비, 은혜를 마음껏 베풀었습니다. 그러면 만족하고 살았던 것이지요. 지극히 조건적이고 제한으로 가득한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보여주신 사랑은 전혀 다른 새로운 차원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무런 조건이 없었고 아무런 제한이 없었습니다. 진짜 사랑이지요. 대상이 누가 되었든지 헌신과 희생으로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전혀 경험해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 전무후무한 사랑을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이 죄인들이 구원받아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된 것도 우리 주님의 그 놀랍고 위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 사람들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지극히 조건적이고 제한적인 똑같은 사랑이었다면 우리는 절대로 구원받은 성도가 되어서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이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전혀 다른 새로운 차원의 새 계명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특별히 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해 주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근거를 드시면서 너희도 이렇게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는가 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이 속한 13장은 그 유명한 예수님의 세족식이 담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라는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명확하게 제시해 주셨던 본문 말씀이지요. 마치 종처럼 이 종들 중에도 가장 낮고 가장 천한 일을 맡았던 그런 종들처럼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겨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한 명 한 명의 발을 씻기실 때 어떤 심정이셨겠습니까? 너무나 사랑하는 제자들이고 지금 예수님과 함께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있었지만 사실 예수님은 전부 다 알고 계시지요. 이 제자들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어떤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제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가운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돈 몇 푼에 팔았던 정말 말도 안 되는 죄를 짓게 되지요. 특별히 수제자라고 불렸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아마도 이 예수님께서 이 12 제자들 중에 가장 마음이 아팠던 제자가 이 베드로가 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정말 가까이서 정말 열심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해 주었고 섬겼던 베드로인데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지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형편없고 엉터리 같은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겨 주심으로 그 가운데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앞으로 이 제자들이 보여줘야 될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13장 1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조금 있으면 자신을 버리고 도망쳐버릴 이 한심한 제자들이지만 얼마 후 돈 몇 푼에 자기를 팔아넘길 엉터리 같은 제자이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셨고 정말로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런 제자들마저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섬기셨는지 이 세족식을 통해 분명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고 직접 실천하셨던 진짜 사랑입니다.
이전까지 사람들이 실천해왔던 지극히 제한적이고 조건적인 그런 사랑과는 차원이 다른 완전히 새로운 계명으로서의 사랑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권면해 주시면서 그냥 말로만 문자적으로만 권면하신 게 절대로 아니죠. 제자들 그 자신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 사랑을 힘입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직접 먼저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변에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에 너에게 허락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놀랍고 위대한 사랑, 그때 당시 2000년 전 그 제자들만 받아 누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그 놀랍고 위대한 사랑을 충만하게 흘러넘치도록 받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선 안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이토록 놀랍고 위대한 사랑이기에 나 같은 죄인도 살리신 그 은혜를 우리가 넘치도록 누리고 있다는 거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 역시 내가 받은 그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내 주변 사람들과 나에게 허락된 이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 그 사랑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발을 씻기셨던 그 제자들에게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십자가 대속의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 역시 그 사랑을 힘입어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모든 교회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셨던 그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먼저 받아 누린 자들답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주변 사람들과 이 교회와 이 지체들을 함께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또 하나의 말씀을 이어서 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35절의 말씀입니다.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지요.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님께 받아 누리고 있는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 이 선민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에 굉장히 목을 맸습니다. 굉장히 집착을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의식이나 복장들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규칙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 부단히 애를 썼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방법으로 전혀 다른 서로 사랑하라 이런 방법을 제시해 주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 중에 그 누구도 율법에 전통했던 그 말씀에 완전 빠삭했던 그 자들이라고 해도 이웃을 사랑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것을 드러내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겠지요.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드러낸다, 이렇게 생각한 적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이 사랑을 통해서만 비로소 내 제자라는 게 드러날 것이다, 증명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천국을 소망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이 땅 가운데 드러내고 내 스스로 증명받으려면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럴듯한 말을 내뱉고 그럴듯한 업적을 쌓을 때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도 그 사랑을 내 주변에 흘려보낼 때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 내가 하나님 제대로 믿고 있다는 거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용된 이 제자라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들어본 헬라어 마데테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지요. 하나는 배우고 훈련을 받는 사람, 이런 의미이고, 또 하나는 본받고 뒤따르는 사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고백하고 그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말할 때 거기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그 모든 말씀들, 가르침들, 그것들을 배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동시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그 말씀과 가르침을 본받고 그 말씀을 행하기 위해서 뒤따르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간단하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배우는 것에 힘쓰고 동시에 그 말씀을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과 그 가르침, 이것들은 무엇입니까? 내용으로 치면 너무나 많이 있지만 한 단어로 요약하면 간단합니다. 사랑이지요. 사랑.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모든 것들에 사랑을 빼버리면 아무것도 남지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던 그 사랑을 배우고 본받는 게 바로 우리 성도들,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절대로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어떤 타이틀이 붙어있는 증서 하나 받는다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절대로 아니지요. 그런 방법으로는 내가 제자라는 거 증명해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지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 스스로 증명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세상에 내가 제자임을 드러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각자의 삶을 꼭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나의 삶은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삶이었습니까? 아니면 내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이것들을 드러내는 삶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게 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다. 우리 역시 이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살아가는, 내가 속해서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의 그 놀랍고 위대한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내게 허락된 주변 사람들과 이 교회 공동체, 이 지체들을 사랑함으로 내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것을 마음껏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기에 욕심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교회들은 이 세상으로부터 예수님의 참 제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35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요. 그저 건물이 커서가 아닙니다. 유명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많아서도 아닙니다. 놀라운 은사를 가진 어떤 교역자나 어떤 장로님이 계셔서도 아니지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 사랑이 넘치는 제자 이렇게 불림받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지 않고 조건이 맞을 때만 사랑해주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이 세상에서 아무런 조건도 아무런 제한도 없이 서로 사랑해주는 그 모습으로 가득할 때 이 세상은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건물을 자랑하고 프로그램을 자랑하고 유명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로 인정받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오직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껏 흘려 보냄으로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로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요. 때로는 힘들고 또 어렵고 곤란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서로 사랑하기 위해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질 때 그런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은좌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이 귀하고 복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반드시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어색하고 너무나 부자연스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어쩌면 우리 역시 그 세상을 살아가는 그 핑계를 삼아서 마치 사랑하지 않는 게 당연한 것처럼, 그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무 조건도 없고 제한도 없고 그 대상이 누가 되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가르침, 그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그 사랑을 실천하고 내 삶 가운데 녹여내는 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가운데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내 삶이 얼마나 엉터리 같은지를 증명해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놀랍고 위대한 사랑을 늘 기억하고 붙들면서 내 삶 가운데 그 사랑을 마음껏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우리 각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마음껏 드러내게 해주시고, 나아가 우리 각 사람이 속한 이 교회 공동체가 세상으로부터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이 모인 교회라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되는 놀라운 그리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